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에이팩트입니다. 현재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이죠. 오늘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려야 되는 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어요. 자, 지금 제가 전달드리고자 하는 이 정보는 여의도 증권가까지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조금 힘들게 입수해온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 내용 제가 맨 처음에 딱 보자마자 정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던 게 사이즈가 정말 너무나도 컸어요. 그래서 이게 맞나 싶을 정도의 생각이 들었지만은, 그래서 속는 셈 치고 일단은 한번 여기 있는 내용을 무작위로 뽑아서 봤는데, 자, 이게 우리 종목 관련돼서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외인과 기관의 이 자금 흐름, 움직임을 정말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었고, 무엇보다 저는 이거는 감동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좀 감동받을 수밖에 없었던 게 보는 사람 기준으로 이해하기 쉽게 정리를 해놨다라는 게 느껴졌어요. 자, 그래서 이 내용 뭔가 좀 다르다 싶어서 여기 들어있는 모든 내용들을 한번 구체적으로 확인해 봐야겠다 싶어서 제가 직접 모든 내용을 확인해 보려고 했는데, 자, 이걸 하루 만에 다 확인해 보기에는 제가 이거 몸이 한 세네 개라도 부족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인 찬스를 썼죠. 증권가에서 이렇게 현역으로 뛰고 있는 제 지인들, 연락 가능한 지인들께 모두 연락을 돌려서 여기에 대한 주제를 나누고 각각 따로 이렇게 직접 중복 안 되게 확인까지 해봤어요. 그렇게 해서 이 모든 내용에 대한 결과 총 종합을 해보니 뭔가 과장된 표현이나 이상한 부분이 단 한 군데도 없었기에 이렇게 들고 왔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위해서 따로 챙겨왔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사이즈 있잖아요. 이게 이대로면은 이십오 년도 통틀어서 에이팩트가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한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최근에 이런 상승 있잖아요. 이게 초라해 보일 정도로 거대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직까지 이게 정말 시월 이십삼일, 아까 전에 제가 영상 처음에 오늘 날짜를 강조드렸잖아요. 이게 이유가 있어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도 아직 시작, 본격적인 시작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내용 여러분들께 제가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어요. 이팔팔삼 팔이사구 애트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이 재료를 여러분들께 순서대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서 또 중요한 게 있죠. 뭔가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영상에서는 이렇게 무료라고 말씀드렸는데 막상 문자 보내놓으면은 뒤에서 금전 또는 무료라고 했으니까 금전이 아니더라도 뭐 개인정보를 비롯한 무언가를 대가성으로 요구할 것 같다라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대가성이건 뭐건 간에 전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건 단 한 가지도 없을 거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이렇게 문자를 확인하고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거 보내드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먼저 이렇게 뭐 말 거는 일은 없을 거예요. 되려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확인해 보시고 있잖아요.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부분 있으면은 문자 한 건에 모든 내용을 정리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거 빠르게는 답변 못 드려요. 이거 보내는 게 좀 주로 이렇게 보내다 보니 바빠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는 못 드리겠지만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추가적인 정리를 해서 또 보내드릴게요. 지속적인 피드백 이렇게 보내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거는 안 돼요. 문자 한 줄 적어서 보내고 한 줄 적어서 보내고 한 줄 적어서 보내는 거, 이거 휴대폰 불납니다. 휴대폰 터져요, 여러분들. 이러면은 제가 휴대폰을 꺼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만들어 버리니까 부디 여러분들 자, 문자 한 건에 모아서 이렇게 질문 던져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중요한 내용이라고 하면은 뒤에서 따로 굴려도 될 것을 무료로 보내는 것 또한 이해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자, 이거는 정말 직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제 오지랖 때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또 제가 주식으로 정말 힘들어 봤어요. 극한까지 진짜 벼랑 끝에 이렇게 뭐 대롱대롱 매달리는 수준으로 힘들어 봤는데, 자, 그래서 제가 지금 공황장애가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 완치가 없어요. 다시 언제 불쑥불쑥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관리를 또 해줘야 되는데, 제가 이 정도로 주식 때문에 그런 겁니다. 주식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정도로 힘들어 봤어요. 근데 지금은 어느 정도 호전됐고 주식으로 먹고 살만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런 과거에 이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이 느낌을 알고 있어요. 지금 현재 어디선가 과거에 저처럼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이런 분들께 다시 한번 일어나서 힘내시라고 이렇게 도움드리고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게 오지랖이란 표현 말고 다른 표현이 없겠죠. 뭔가 솔직히 저도 고급진 표현을 쓰고 싶은데 알고 있는 게 이런 단어밖에 없어요. 혹시 다른 단어 생각나시는 거 있으면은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은 그래도 저의 이런 오지랖이 좀 좋게 보이신다 싶으시면은 영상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한 가지만 또 강조드릴게요. 이 재료 있잖아요. 오늘 기준으로 시작을 하지 않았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당연히 가치는 떨어지겠죠. 이게 내용이 가치가 백이라고 봤을 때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는 순간 사십에서 오십 수준으로 떨어져 버립니다. 자, 절반 이상 떨어져요. 그러기 전에 확인해 보실 생각이 있다고 하시면은 무료니까 어차피 부담 느끼지 마시고 일단 확인부터 해보시길 바랄게요. 조금은 서둘러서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는 정말 안 좋은 소식도 한 가지 전달 드릴게요. 지금 뒤에 이런 재료가 나왔다라는 거는 우리 종목이 이미 세력들의 영향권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 세력이 잘하는 거 흔드는 거 아시죠? 멀쩡히 오르던 종목 잡고 때려버립니다. 이렇게 꺾어버려요. 근데 이 구간 우리가 많은 피해를 입었었지만은 우리 종목에 대해서 이럴 필요가 없어요. 이제는요. 자, 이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내용 정말 많다라고 했잖아요. 여기 중간쯤에 보시면 세력이 자꾸 흔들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한 전략까지 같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만큼은 여러분들이 꼭 두 번 이상, 다른 부분 다 한 번씩 보셔도 되는데, 자, 이 전략 어떻게 하는 거에 따라서 이거는 직접적인 연관, 우리의 수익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 보니까 두 번 이상씩은 꼭 확인해 보세요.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에이팩트 이십오 년 올해의 가장 마지막 강력한 한방이 될 것 같고요. 시월 이십삼일 오늘 날짜 기준으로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조금은 서둘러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 무료에 대한 이유 충분히 설명드렸어요. 자, 부담 가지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팔팔삼 팔이사구 애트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직접 확인해 보세요. 이팔팔삼 팔이사구 애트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정말로 즐거운 소식, 이런 소식 한 가지 전달드릴게요. 현재 에이아이 반도체 집중 공략, 자, 제가 이 부분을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올해는 에이아이 반도체, 특히 관련주가 관심받을 수 없는 이런 분위기 쪽으로 흘러가고 있죠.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 정책이 좀 손에 꼽는데, 여기서 조금은 주목해야 될 거는 여러분들 이거 확실한 내용. 자, 구월달. 구월달부터 우리 에이아이 반도체에 속한 자, 이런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잠깐 성과 좀 보고 갈게요. 현재 가온칩스 구월 일일부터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 역시 구월부터 대놓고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끝난 게 아니죠. 네패스도 있어요. 구월 일일 상승, 퀄리타스 반도체도 구월부터 상승, 에이치피에스피도 구월부터 상승. 자, 이런 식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과연 우리는 들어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지금이 기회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생각할 필요도 없다라고 봐요. 자, 일단은 정부의 적극적인 육성정책 아까 말씀드려서 그런 성과 벌써 나오기 시작했고, 자, 에이아이 기술 발전과 함께 급증하는 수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 및 엣지 디바이스 시장도 확대되고 있고, on-device 에이아이 시장마저도 성장하고 있어요. 그리고 에이치비엠, 자, 에이아이 하면은 고대역폭 메모리, 자, 이 기술이 정말 필요한데 해당 아이템은 국내 기술 경쟁력이 세계에서 지금 먹혀 들어가는 수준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도 제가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몇 가지 보여드렸잖아요. 언뜻 보면은 뭐 그렇게 유명한 종목은 아니지만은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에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런 상승을 보여주었죠. 자, 에이아이 반도체, 그렇기 때문에 집중 공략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히 소액 투자자분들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단타와 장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부분에 맞춰서 종목까지, 자, 분류까지 이미 완료됐어요. 철저한 재무 상태까지 실시간 파악해서 혹시나 생길 이런 변수마저도 충분히 배제를 하고 있고요. 이중, 삼중으로 확인된 확실한 정보만 전달드릴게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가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집중 공략하고자 하는 이유는 이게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되겠죠. 긍정적인 시장 상태가 적극적으로 반영된 이런 내용들만 들고 올게요. 지금 이 분위기가 이렇다 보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만 원 오를 만한 내용도, 자, 이거는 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런 식으로 오를 수 있는 분위기가 이미 형성돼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고요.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이 추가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극적인 기회, 정말 이번 극적인 기회예요.
에반이라는 두 글자만 이 번호 이팔팔삼 팔이사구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이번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이런 호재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확인해 보셔야지 우리가 조금 더, 이건 당연하잖아요. 유리한 자리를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다시 강조드리자면은 자, 이런 상승 다시 말씀드려요. 지금 구월 달에 연이은 상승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거 더 이상 이거는 이미 나와 있는 차트를 봐도 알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제가 뭐 과장할 필요는 없겠죠. 자, 정말 극적인 기회 맞고요. 에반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앞으로 이뤄질 호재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